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싱 3년차 30대 여성이에요. 주변에 보면 남한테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대개 그런 사람들은 자신은 상처받기 싫어하면서 남이야 상처를 받든 말든 상관 않고 떠들어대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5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시어머니한테 말로 받은 상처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결국 그로 인해 이혼까지 하게 됐고요. 이혼이 확정되던 순간 더는 시어머니 얼굴을 안 보고 살아도 된다는 생각에 그렇게 후련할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꿈에 나타나기라도 하면 진저리를 치고 악을 쓰고 울 정도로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사람이죠. 그런데 얼마 전에 시어머니와 의외의 장소에서 마주쳤지 뭐예요. 그리고 그날 이후 조금은 시어머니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저는 홀어머니 밑에서 오빠랑 둘이 자랐어요. 아빠는 제가 돌이 되기도 전에 집을 나가셨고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이 되도록 연락조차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뜬금없이 우편으로 이혼 서류를 보냈지 뭐예요. 한동안 살았는지 죽었는지 연락도 없던 아빠의 황당한 행동에 화가 난 엄마는 수소문 끝에 아빠를 찾았어요. 그랬더니 아빠 고향 후배라던 여자랑 애까지 낳고 살고 있더래요. 그 여자는 저희 집에도 자주 놀러왔던 사람이라 엄마의 배신감은 더욱 컸죠. 그래서 따져 물었더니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먼저였어요. 오빠랑 나 고등학생 때부터 사귀던 사이였다고요. 오빠 엄마가 반대만 안 했으면 나랑 결혼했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내연녀 취급하지 말아요. 남편 못 지킨 언니 탓도 있으니까. 어찌나 뻔뻔하게 나오던지 엄마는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더래요. 그래, 그럼 끝까지 나 모르게 니들끼리 살지. 왜 갑자기 연락을 해서 사람 속을 뒤집어? 이혼도 안 한 남자 데려다가 애까지 낳고 살았을 땐 서류 정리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던 거 아니야. 오빠네 엄마가 돌아가셨으니까요. 저한테 그랬거든요. 당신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 결혼 허락 안 한다고요. 근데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결혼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빠 몰래 언니한테 이혼 서류 보낸 거예요. 10년 가까이 연락 끊고 살 만큼 언니랑 오빠 남이나 마찬가지인 사이잖아요. 안 그래요? 피차 서로 간에 결합할 생각도 없어 보이는데 그냥 도장 찍어주세요. 그럼 집은 언니 줄게요.
아빠가 집을 나가고 시댁과 연락을 끊고 살았던 터라 내연녀를 통해 친할머니 부고를 전해 들은 엄마는 며느리로서 죄송한 마음이 들더래요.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런 상황을 마치 기회처럼 여기고 이혼 얘기를 꺼내는 내연녀가 용서가 안 되었죠. 솔직히 엄마는 아빠와 함께 사는 동안 부부싸움이 끊이지 않았을 만큼 사이가 안 좋았어요. 당장 이혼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죠. 그렇다고 해도 내연녀가 이렇게 당당하게 나오자 엄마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고 싶지는 않았나 봐요. 그래서 1년 넘게 도장을 찍지 않고 버텼더니 그제야 그 여자랑 아빠가 집으로 찾아왔지 뭐예요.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둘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야 하는데 그 전에 혼외자 딱지를 떼고 싶었던 거였죠. 여보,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제발 이혼 좀 해주라. 애가 무슨 죄니? 애까지 손가락질받게 할 순 없잖아. 그럼 힘찬이랑 다솜이는 너한텐 밖에서 낳은 자식만 자식이고 네 친자식들은 자식도 아닌 거니? 지난 10년간 내가 무슨 생각으로 살았는지 아니? 나한텐 그렇다 쳐도 네가 인간이라면 지 새끼들은 찾으러 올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어쩜 네 새끼들은 안중에도 없고 외도로 낳은 자식만 챙기니? 네가 그러고도 사람 새끼니? 네가 그러고도 아빠야? 나 이혼 서류에 절대 도장 안 찍어. 그러니까 니들이 지은 죄 네 자식들이 받든 말든 난 상관없다고. 엄마는 울음을 터뜨리며 돌아앉았어요. 그러자 내연녀가 무릎을 꿇고 눈물까지 흘리며 싹싹 빌더군요. 언니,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절 미워하시고 제발 우리 애 좀 사람답게 살게 해주세요. 언니도 자식 키우는 입장이니 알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빌게요, 언니. 그래, 너 말 잘했다. 너도 자식 낳아 키워보니 알겠지? 네가 한 짓이 얼마나 창피한 짓인지. 사람 일 모르는 거야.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결국 너한테 돌아오는 걸 왜 몰라? 네 자식 사람답게 살게 해주고 싶다고? 그럼 내 자식은? 넌 정말 끝까지 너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애구나. 네가 이 모양인데 어떻게 네 자식이 떳떳하게 살 수가 있겠니? 다 자업자득이야. 그러니까 쇼하지 말고 죽을 때까지 내 언녀로 살아. 그때였어요. 문 밖에 있던 아이가 울면서 달려들었어요. 그리고 지 엄마한테 매달려 따라 울었어요. 어찌나 서글프게 울던지 제가 다 가슴이 찡할 정도였어요.
결국 엄마는 아이의 모습에 마음이 약해졌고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기로 했어요. 아빠는 위자료로 집과 유산으로 받은 돈 중 일부를 주기로 했어요. 아빠가 집을 나간 동안 식당에서 서빙을 하며 저희를 키웠던 엄마는 집을 팔아 작은 집으로 옮기고 남은 돈과 아빠한테 받은 돈을 합해 조그만 토스트 가게를 차렸어요. 가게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한 덕에 가게 수입으로 우리 세 식구가 먹고 살 정도는 됐어요. 무엇보다 우리 남매는 엄마랑 같이 있을 시간이 늘어서 좋았어요. 엄마가 식당 일을 할 때는 12시가 다 돼서 돌아오셨기 때문에 온 가족이 저녁밥을 먹는 일이 드물었거든요. 그런데 토스트 가게를 시작하고부터는 늘 저녁을 같이 먹을 수 있었어요. 그리 넉넉한 생활은 아니었지만 생각해보면 그때가 우리 가족에게 있어 가장 행복했던 때인 것 같아요. 엄마는 그렇게 토스트 장사를 하며 저와 오빠의 뒷바라지를 했어요. 하지만 오빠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 엄마는 대장암 진단을 받았고 불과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어요. 엄마를 잃고 세상에 단 둘이 남은 우리 남매는 눈앞이 캄캄했어요. 그래서 아빠한테 연락을 했더니 저희를 찾아오셨더라고요. 아무리 엄마랑 이혼은 했다지만 저희를 모른 척 할 수 없었던 아빠는 저희 남매를 집으로 데려가셨어요. 아빠 집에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 저희를 집으로 불러들인 사람은 아빠가 아니라 아빠의 내연녀더라고요. 어떻게 애들만 내버려 두겠어요. 언니한테 미안한 것도 있고 내가 힘들더라도 데리고 살게요. 근데 이게 다 내연녀의 계략이었어요. 내연녀는 저희 핑계를 대며 큰 집으로 이사를 하자고 했는데 저희가 살던 집이랑 가게를 정리한 돈을 거기에 고스란히 쏟아부었어요. 결국 엄마의 유산은 그 여자 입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집에서 사는 내내 오빠와 저는 눈에 가시 취급을 당했어요. 아빠가 있을 때는 우리 남매를 챙기는 척했지만 아빠가 없을 때는 눈빛부터 달랐어요. 먹는 것부터 입는 것까지 자기 자식과 차별을 하며 키웠죠. 한 번은 제가 냉장고에 들어있던 주스를 먹었다고 욕을 먹은 일이 있었어요. 그건 자기 아들 먹일 비싼 유기농 주스라며 손대지 말라더군요. 밥 먹여주는 것도 감지덕지해야지. 어디서 주인 행세를 하려 들어? 앞으로 한 번만 더 내 아들 음식에 손대면 당장 내쫓을 줄 알아. 어찌나 표독스럽게 쏘아대던지 그 후 냉장고 문도 열지 않았어요. 차라리 학교가 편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집에서 사는 건 힘들었어요.
이럴 줄 알았다면 엄마랑 살던 집에서 오빠랑 둘이 사는 건데 괜히 아빠한테 연락을 했다 싶었죠. 그래서 다시 나가 살고 싶다고 했더니 아빠가 화를 내더라고요. 아무리 철이 없대도 그렇지 그걸 말이라고 하니? 아줌마가 니들 생각해 기껏 받아줬는데 고마운 줄도 모르고 니들이 이러면 아빠 체면에 뭐가 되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공부나 해. 아빠는 저희 걱정보다는 내연녀한테 미안한 마음이 더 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남매는 하루빨리 돈을 벌어 이 집을 나가기로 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오빠는 바로 취직을 해 돈을 벌기 시작했고 저는 인문계가 아닌 실업계 고등학교 진로를 결정했어요. 그래야 졸업 후 바로 취직이 가능할 테니까요. 그리고 3년 뒤 오빠가 제대하고 반년쯤 지나 우리 남매는 그 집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그런 우리한테 내연녀는 지금까지 기껏 키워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나간다고 한 푼도 주지 말라고 했지만 아빠는 몰래 5천만 원을 챙겨주셨어요. 수중에 있던 돈과 그 돈을 합해 전셋집을 구한 우리 남매는 그 집에서 제가 결혼할 때까지 함께 살았어요. 아빠 집에서 독립하고 5년쯤 지났을 때 오빠는 같은 직장 경리과에서 일하던 직장 동료와 결혼을 했어요. 새언니가 워낙 순하고 착한 사람이라 결혼 전까지 저는 오빠네 집에서 함께 살 수 있었죠. 학창시절 공부를 꽤 했던 저는 뒤늦게나마 산업체 특채로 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은 대학원에 다니며 저희과 조교일을 하고 있었는데 키도 크고 말끔하게 생긴 반면 성격이 꼬장꼬장해서 여학생들 사이에선 3초 왕자로 불리고 있었어요. 처음엔 얼굴 보고 다가갔다가 얘기를 해보면 3초 만에 질린다는 뜻이었죠. 그런데 서로 짝이 되려고 그랬는지 저는 오히려 그런 남편의 성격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보다는 꼬장꼬장해도 바른 사람이 좋았거든요. 남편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장학금 탈 기회가 생기거나 과 내 공모전이 있을 때면 먼저 제게 얘기를 해주곤 했어요. 그래서 하루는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더니 이러는 거 있죠. 아, 사실은 그쪽이 나이도 많고 생활이 어려운 것 같아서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제 행동이 오해를 산 모양이네요. 미안해요.
어찌나 창피하던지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그날 이후부터 졸업할 때까지 저는 남편을 피해 다녔어요. 졸업을 한 저는 전공을 살려서 작은 건축사무소에 취직을 하게 되었고 남편은 잊고 살게 되었죠. 그런데 인연은 피한다고 피해지는 게 아닌 모양이에요. 이듬해 새로 신입사원 둘이 들어왔는데 글쎄 그중 한 명이 남편이지 뭐예요. 강단에 서고 싶었지만 교수님한테 입 바른 소리를 했다가 팽당하고 결국 취직을 하게 된 거였죠. 껄끄러운 상대끼리 직장 선후배로 만나게 되자 어찌나 불편하던지. 그래도 어쩌겠어요. 밥줄이 달린 일인데 불편하다고 직장을 그만둘 수도 없고 참는 수밖에요. 그런데 같이 일을 해보니 의외로 손발도 잘 맞고 성격도 비슷해서 얼마 안 돼 지난 앙금은 풀기로 합의했어요. 그렇게 직장 선후배로 지내던 우리는 극한 직업에 가까운 빡센 회사 업무를 동지애를 발휘해 버텨가면서 조금씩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고 재회한 지 2년 만에 연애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초고속으로 사귄 지 3개월 만에 결혼을 하게 됐죠. 그런데 막상 결혼을 앞두고 나니 저희 집 사정을 시부모님께 말을 해야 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올케 언니는 될 수 있으면 시댁인 비밀로 하는 게 좋겠다고 했고 오빠는 그랬다가 나중에 알게 되면 괘씸해 하실 거라며 미리 말을 하는 게 좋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직장 동료 사이였을 때부터 저희 집 사정을 알고 있던 남편이 별일 아니란 듯 그러더라고요. 우리 부모님 그런 일로 트집 잡으실 분들 아니니까 말씀드려도 돼. 그땐 그 말을 고지 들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참 어리숙했던 거죠. 세상에서 가장 자기 부모를 모르는 사람이 바로 아들이니까요. 저희 집 사정을 들은 시부모님은 제 앞에서 대놓고 말은 안 했지만 결혼 이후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시어머니는 저 들으라는 듯 저희 집 얘기를 꺼내셨어요. 근본 없는 집에서 데려온 애들은 티가 나도 나더라. 부모가 막산 집구석 자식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니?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지 부모 하는 짓 그대로 배웠을 텐데. 이래서 집에 여자를 잘 들여야 한다는 거야. 시도 때도 없이 저를 깎아내리는데 제가 제 발등을 찍고 싶더라니까요. 이런 시어머니의 행동은 시동생이 장가를 가서 손아래 동서가 들어오고 더 심해졌어요. 어머님은 툭하면 저랑 동서를 비교하며 차별했거든요. 명절에도 저희 집엔 식용유 세트 하나 안 보내시면서 동서 집엔 저 몰래 양주며 홍삼 등을 보내시더라고요. 그렇다고 동서 집에서 시댁에 선물을 보내는 것도 없는데 말이죠.
반면에 저희 오빠는 혹여 여동생이 시댁에서 책 잡힐까봐 명절이며 시부모님 생신 때마다 값비싼 선물을 보내곤 했어요. 그래서 오빠를 볼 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들곤 했죠. 시댁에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임신을 해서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더 그런 건지 모르지만 점점 서운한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러다 제 출산이 가까워진 어느 날 참았던 서름이 폭발했지 뭐예요. 어머님께서 남편이 좋아하는 게장을 담았으니 가져가라고 하셔서 시댁에 들렀는데 동서도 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대뜸 어머님이 그러시잖아요. 예, 출산도 얼마 안 남았는데 너 산후조리는 어떻게 할 생각이니? 그래서 안 그래도 산후조리원을 알아보고 있다고 했더니 예, 넌 돈이 썩어나니? 그 돈이 누구 돈인데 네가 함부로 쓰려들어. 너 임신하고 일 쉬는 동안 내 아들이 뼈 빠지게 번 돈이잖니? 생각이 있으면 네가 그 돈 함부로 쓸 생각하면 안 되지. 없는 주제에 돈 쓸 궁리만 하고 있어. 차라리 네 오빠 집 가서 해라. 친정이 없으니 네 오빠가 책임져야 할 거 아니냐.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도 임신 7개월까지 일했어요. 그리고 출산 대비해서 모아놓은 돈도 있고요. 그런데 왜 오빠한테 책임을 물어요? 저희 문제인데. 그러게, 네가 온전한 집 자식이면 내가 이런 말까지 하겠니? 부모라고 어디 입에 올리기도 그런 사람들이니? 산후조리 하나까지 이런 소리를 하게 만들고. 너 내 탓할 거 없다. 이게 다 네 부모 인생 막산 탓이니까. 아랫동서 앞에서 막말을 하는 시어머니 탓에 저는 얼굴도 제대로 들 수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출산을 했어요. 그런데 막 출산한 저를 앞에 두고 시어머님이 또 저희 집 얘기를 꺼내지 뭐예요. 며느리 친정이 어쩌고 저쩌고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주는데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그런데 하필 그 모습을 저희 오빠가 본 거예요. 사부인, 제 동생은 저희 집에서 산후조리 시킬 테니 그런 소리 마세요. 안 그래도 집사람이랑 그러기로 하고 얘기 전하러 온 참입니다. 남편은 한사코 그러지 마시라고 저희 오빠를 말렸지만 오빠는 기어이 저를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오빠도 오빠지만 올케 보기 미안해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아가씨, 미안해할 거 없어. 나도 친정이 없어서 산후조리 어쩌나 고민할 때 아가씨가 돌봐줬잖아. 그때 진빚 갚는다 생각할게. 그러니까 마음 편히 가져. 올케 언니가 출산을 했을 땐 제가 오빠 집에 얹혀 사느라 한동안 살림을 했던 적이 있는데 언니는 그 일을 내내 가슴에 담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 산후조리는 언니가 맡아서 해주겠다고 생각해 왔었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고맙기도 하고 올케 언니나 저나 처지가 참 안 됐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눈물겨운 산후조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자 시어머니가 찾아와 그러시더군요. 진작 내 말대로 했으면 될걸? 넌 꼭 사람을 못된 시애미로 만드니? 하여간 사랑 못 받고 자란 애는 티가 나도 난다니까? 아유, 우리 손자가 지애미 닮아 소갈머리가 좁지 않아야 하는데. 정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이 안 가게 가시가 돋쳐 있는 탓에 저는 매번 상처를 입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런 시어머니의 나쁜 말투 탓에 저희 애까지 못된 말을 배우기 시작했지 뭐예요. 하루는 어린이집 선생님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저희 애가 어린이집에서 같은 반 여자애한테 그러더라는 거예요. 니네 엄마 아빠는 공부를 못해서 거지처럼 임대 아파트에 사는 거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너무 놀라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몇 번이나 우리 애가 그랬냐고 되물었더니 할머니가 그랬다나 봐요. 공부 못하면 외삼촌처럼 거지같이 임대 아파트에서 살게 된다고. 그 말에 피가 끓는 것 같았어요. 전화를 끊고 회사 화장실에 들어가 한참을 소리 죽여 울었네요. 평소 애 앞에서 얼마나 저희 친정 욕을 해댔으면 애가 밖에서 그런 소리를 친구한테 했을까 생각하니 소름이 끼치고 치가 떨렸어요. 일단 반차를 내고 아들과 함께 제 아이가 상처 입힌 같은 반 여자애 집에 찾아가 사과를 했어요. 여자아이 엄마는 어려서 뭘 몰라 벌린 일이니 문제 삼지 않겠다고 했지만 눈에는 눈물이 핑 돌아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마치 제 모습 같아서 울컥하더라고요. 집에 와서 아들한테 단단히 주의를 준 저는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오늘 있었던 일을 전했어요. 그리곤 앞으로 시댁에 왕래를 안 하겠다고 했죠. 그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야. 애가 잘못한 일 때문에 우리 집에 안 간다니 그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그게 어떻게 우리 엄마 탓이야? 애 교육 잘못 시킨 건 네 탓이지. 너 매번 이러는 거 자격지심이야. 막말로 재수씨는 안 그러는데 너만 우리 엄마 말에 예민하게 굴잖아. 니네 집 사정 그런 거 엄연히 니네 부모님 탓인데 왜 나랑 우리 가족이 피해를 입어야 해? 우리 집에 가기 싫으면 너만 가지 마. 준이는 우리 집 자손이지 니네 집 자손은 아니니까. 뭐? 성만 김씨면 니네 집 소유냐? 낳고 기른 사람은 엄연히 나야. 그리고 애 앞에서 할 말 못할 말 못 가린 거 니네 엄마라고. 자격지심이라고? 너희 엄마가 하는 말 너도 들었으면서 그딴 소리라니? 넌 그렇게 사리 분별이 안 돼? 아무리 팔은 안으로 굽는다지만 네가 옳고 그른 것도 구분 못하는 똥멍청인 줄은 몰랐다. 너나 니네 엄마나 똑같은 인간이야. 난 우리 준이를 그런 사람들 틈에서 키울 순 없으니까 알아서 해.
결국 그날 일이 화근이 돼서 우리 부부는 별거에 들어갔고 별거 중에도 시어머니는 툭하면 집에 찾아와 행패를 부렸어요. 현관문을 안 열어주자 주차장에서 기다리다 제 머리채를 잡기도 했죠. 그러다 아파트 주민 신고로 경찰이 출동하기도 했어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남편도 더는 고집을 부리지 않더라고요. 상처만 남은 이혼이었죠. 그래도 일말의 양심은 있었는지 남편은 제게 양육권을 넘겼어요. 자신이 봐도 자기 엄마 밑에서 애를 키웠다가는 아이가 온전히 자라지 못할 것 같았던 모양이었죠. 이혼하고 한 달에 한 번 아이를 만나는 날에도 남편은 아이를 시댁에 데리고 가지 않았어요. 아이와 키즈카페를 가거나 놀이동산에 가서 놀아주곤 밤에는 저희 집에 보내주더라고요. 그렇게 3년이 흐른 사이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남편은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를 만나러 오는 날이 점점 줄더니 1년이 넘도록 연락도 안 하더라고요. 양육비로 1년 이상 밀렸고요. 연락을 해도 연락도 안 되고 말이죠. 제가 이혼하고 회사를 옮긴 이후로 전 직장 사람들과 연락도 끊은 상태라 딱히 남편의 안부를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먼저 연락이 올 때까지 그저 기다릴 뿐이었어요. 제 벌이로도 아이를 키우고 사는데 문제가 없어서 더 그랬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는 사이 오빠는 회사를 나와 독립을 했는데 거래처 사장님들이 오빠 회사에 일감을 몰아준 덕에 남부럽지 않게 살게 되었어요. 임대 아파트에서 나와 번듯한 50평대 새 아파트로 이사도 했고요. 그날은 회사 사람들을 불러 집들이를 하는 날이었어요. 올케 언니 혼자 그 많은 음식을 하기 힘들 것 같아 제가 돕기로 했는데 하필 그날 회사에 중요한 미팅이 잡혀서 자리를 비울 수가 없게 되었지 뭐예요. 미팅 마치고 바로 달려가도 너무 늦게 도착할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에 인력센터에 전화해 도우미를 보냈어요. 그리곤 부랴부랴 달려갔는데 글쎄 안에서 오빠 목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엄청 화를 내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래서 달려들어가 봤더니 세상에 전 시어머니가 떡하니 와있지 뭐예요. 그런데 차림이 불과 3년 전과는 완전 달라져 있더라고요. 게다가 손엔 앞치마까지 들고 있었죠. 인력센터에서 보낸 도우미가 혹시 어머님이세요? 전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 눈이 휘둥그레져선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니가 여긴 왜 와 있냐? 왜요? 내 동생이 지 오빠 집에 오면 안 됩니까? 전 사부인이야말로 내 집에 무슨 일입니까? 아직도 또 내 동생한테 몹쓸 짓 하려고 온 거냐고요? 저요, 이젠 안 참습니다. 내 동생이 그 집 아들이랑 이혼한 판에 내가 참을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어디 내 앞에서도 성질대로 해보시죠. 어디 한번 해보라고요.
오빠는 핏대를 세워가며 소리쳤어요. 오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인력센터에 도우미 아줌마 불렀어. 일하러 오신 거라고. 그러자 전 시어머니는 바들바들 떨리는 손으로 종이 가방에 앞치마를 구겨 넣으며 도망치듯 현관으로 종종 걸음을 쳤어요. 그러자 오빠가 막아서며 한마디 했죠. 그냥 가면 어떡합니까? 우리 집에 일하러 오셨다면서요? 그럼 일하고 가세요. 제가 예정을 생각해서 수고비는 두둑히 챙겨드릴 테니까요. 그러자 전 시어머니는 꽁지가 빠지게 현관문을 빠져나갔어요. 이후 지인을 통해 들어보니 아버님이 사기를 당하는 바람에 집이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은 어떻게든 회사 부도는 막아보려고 사채까지 끌어다 쏟아부었지만 그 바람에 오히려 빚만 더 커져서 남편 퇴직금까지 다 털리고 길바닥에 나앉았다고 하더군요. 그게 1년 전이니까 남편이 양육비를 보내지 않은 그 시점부터인 것 같아요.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이혼한 지 불과 3년 만에 이렇게 인생이 역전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날 오빠는 10년 묵은 채증이 확 내려가는 기분이라며 엄청 좋아했어요. 물론 저도 약간의 희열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앞으로 더 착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악하게 산 사람은 언제고 자신이 지은 죗값을 톡톡히 받기 마련이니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 주변에 좋은 인연들과 항상 꽃길만 걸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